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즈의 콘서트 MD를 뜯어보겠습니다. 콘서트가 한 달 반이 지났는데 드디어 왔어요. 진짜 목 빠지게 기다렸는데 드디어 왔어. 일단 저는 예스24 마니아답게 예스24에서 샀고요. 그러면 뜯어볼게요. 일단 가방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짜라라라라. 와우. 생각보다 작고 귀엽습니다. 그래서 저는 검정색을 진짜 고민했거든요. 근데 여기 RIIZING DAY 여기 살짝 나비 모양이 너무 예뻐서 이걸 샀고, 제가 원래 계속 블랙만 입다 보니까 살짝 스타일을 변신해주고 싶어서 흰색을, 아이보리색을 샀고요. 제가 이거 콘서트 때 트위터에 올라온 거 보고 바로 반했거든요. 생각보다 고퀄이고 엄청 예쁘고요. 포카는 은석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또 최애가 바뀔 위기가 찾아왔어요. 어떡하죠? <laughs> 일단 은석인데 지금은 뭔가 그 Boom Boom Bass 나왔잖아요. 뮤비 보고 살짝 마음이 살짝 흔들리는데 일단 포카는 아이보리가 예뻐서 샀어요. 그러네, 제가 포카 때문에 산 거예요. 포카 때문에. 제 스타일 변화 때문이 아니고 포카가 은석이가 살짝 여기 닫고 살짝 날라리인 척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아이보리를 샀던 것 같네요. 네, 스타일 변신은 개뿔 포카 때문입니다, 여러분. 치우고 슬로건 볼게요. 시간이 없어요. 아, 어떡하냐. 슬로건은 누구겠어요? 외쳐! 그의 이름! <laughs> 송은석! 송은석입니다. 와, 냄새 개점. 은석이 냄새가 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와, 여러분. 와, 개 잘생겼다. 와, 너무 잘생겼어. 뭐야, 이거. 실밥이 아니고 머리카락이에요. 누구야? 뒤에는 요런식 라이즈 팬콘 투어 RIIZING DAY 2024 라고 써있고, 겁나 예쁘네. 어? 빛이 난다 얼굴에서. 어떡하냐. 너무 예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샀어요. 이거 샀는데 사이즈가 개 크네? 뜯어볼게요. 아, 좀 멀쩡하게 뜯길 순 없는가? 어머, 겁나 길어. 긴 건가? 아, 길구나. 원피스 기장인데? 여러분, 어쨌든 그 엄청 고대하고 고대하던 그 티셔츠 아시죠? 다들 아실 거야. 이 티셔츠 얼마나 갖고 싶어요. 근데 이걸 공식으로 내줄 줄 누가 알았겠냐고. 그래서 이걸 샀는데 언젠가 있겠죠. 아니, 라이즈 표시만 없으면 읽고 가능한데 이거 누가 성찬으로 알겠어. 그쵸? 여기 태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씻고 한번 입어볼게요. 액세서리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라이즈 티셔츠입니다. 네, 역시나 은석이를 샀네요, 제가. 이 가방에 있는 표시랑 똑같은데 이게 티셔츠긴 한데 저 유니폼 저지더라고요. 근데 이거 입으신 분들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포카만 일단 볼게요. 포카는 일단 유니폼 입은 은석인데 어째 배경이 항상 똑같아, 은석이는. 어쨌든 이렇게 엄청 잘생긴 은석이도 은근 간절함이 없다 할까요?
일단 유니폼은 진짜 제 스타일. 이거는 그냥 실생활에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39. 그리고 이렇게 은석. 여기도 39라고 써있고요. 반대쪽 팔에 아무것도 없고. 앞에는 라이징 데이 라이즈 이렇게. 오, 이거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렇게 있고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되게 여기 옷센터죠. 옷센터가 일을 잘하는데 못하고 이런 디자인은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유니폼 착샷은 이렇고요. 생각보다 옷에 광택이 돌아서 힙하게 입어도 나쁘지 않지만 귀엽게 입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귀엽게 코디를 해봤고요. 이렇게 샌들이랑 같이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콘서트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입으신 분을 봤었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살짝 길어서 여기 옆에 살짝 찝어줬어요. 전체적인 핏은 생각보다 부해 보입니다. 왜냐면 어깨선이 어깨 밑에 있어서 통통한 분들은 부해 보일 것 같아요. 어쨌든 유니폼 착샷은 이렇고요. 짠! 티셔츠 핏입니다. 정말 별로예요. 왜냐면 아까 유니폼은 살짝 재질이 차라락 하면서 딱 떨어지는 핏이라 별로 어깨선이 밑에 있어도 부해 보이지 않았는데 얘는 빳빳한 면재질 비슷해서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 봐. 지금 여기 붕 떠있죠? 지금 어떡해. <laughs> 너무 별로라서 충격이고 가방이랑 매치도 안 되지만 그냥 들어봤고요. 바지는 요건 살짝 귀엽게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힙하게 입어봤습니다. 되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여기 성찬이가 아름다워서 4.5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트랙카는 3개밖에 안 샀더라고요. 왜냐? 어차피 양도가 올라올 거니까. 양도가가 더 쌀지도 모르니까. 그리고 일단 이런 키링도 샀습니다. 왜냐면 배지도 있었나? 근데 배지 살 돈까지는 없었고 여기 별이랑 라이징 데이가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짜란. 보이시나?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별에도 라이즈라고 써있어요. 예쁘죠? 이제 트레카 깡을 할게요. 다 뜯어왔고요. 볼게요. 제발. 제발. 베이비. 하나, 둘, 셋. 오! 앤톤이다. 앤톤이 베이비가 나왔어요. 대박. 귀여운데? 하나, 둘, 셋. 오! 은석씨가 나왔습니다. 다음. 짠. 하나, 둘. 이거부터 볼래. 이게 베이비야. 이게 베이비 같아. 하나, 둘, 셋. 오, 쇼타로! 오, 파란 머리 되게 잘 어울리네. 하나, 둘, 셋. 어, 성찬이다. 대박. 성찬이? 대박. 성찬이? 나 은석이 베이비 못 가져? 하나, 둘, 셋. 아!
이게 진짜 일리 없어. 하나, 둘, 셋. 아! 이러지 마! 야! 이러지 말라고! 아, 야, 에바잖아. 앤토니 얘기를 얻었지만 중복을 얻었다는 점. 중복 필요 없는데 나한텐 진짜 너무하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4개를 얻었네요. 3개에서 6개 중에. 짜란, 귀엽다 근데. 귀여워! 그럼 여러분 오늘 라이즈 깡은 여기서 끝입니다. 10분도 안 돼서 끝났네요. <laughs> 편집하면 한 5분 나올 것 같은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라이즈 영상 오랜만이어서 너무 더 기쁜 것 같아요. 제 텐션이. <laughs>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